네, 지금 저희 집 앞에 통제된 라오스에 해군이 있다 없다 알려주세요. 영상 잠시 후에 또 이어갈게요. 네, 잠깐 볼일 보러 나왔어요. 그런데 너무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볼일을 잽싸게 보고 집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아까 그 격리된 아파트에 아, 참 복도 많아요. 그러니까 코로나가 터져서 복이 없는 사람이 있고, 코로나가 발생해서 참 우연한 그 시간대에 여자친구가 집에 왔는데 그 여자친구가 아직까지 그렇게 완숙하게 서로의 사이가 끈끈해진 사이가 아닌데 집에 잠깐 같이 놀러 왔다가 이게 같이 실내에서 문도 조금 열어놓는 상태인데 그 여자친구가 집에를 못 가게 된 거예요. <laughs> 무려 십사 일 동안. 뭐 그 여성이 집안에 끝발이 있어가지고 그건 빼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매일 체크를 하니까. 그래서 십사 일 동안 그 여자와 집에서 동거를 하게 된 거예요. 이건 뭐 합법적인 거죠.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십사 일 후에 제가 그 속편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히죠? 자, 그런가 하면 거기에 한 육십오 명 정도가 살고 있는데 다른 집들의 사정은 집안에 먹을 것이 떨어졌는데 뭐 내일이나 모레 마트 가서 사야지 했는데 아무것도 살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밥을 먹나 물어봤더니 백 퍼센트 푸드판다에 시켜서 드신다는데 그 푸드판다 음식이 한 이, 삼 일 정도 시켜 먹는 것도 한계가 오거든요. 아무튼 그 이야기를 제가 오늘 듣고, 아, 복 있는 자는 무엇을 해도 되고 복이 없는 자는 <laughs> 엎어져도 코가 깨진다라는 이야기가 생각이 났어요. 근데 그 여파를 저도 받는 게요, 하필이면 우리 집에서 이백 미터 떨어진 아파트에서 확진자가 어저께 딱 한 명이 나왔는데, 그저께죠, 정확히는 그저께 딱 한 명이 나왔는데 어떻게 거기서 나와가지고 저도 본의 아닌 피해를 보게 된 거죠. 아, 아무튼 제가 만약에 그 확진자 나온 아파트에 사는데 라오스 예쁜 여성을 집에 잠깐 데리고 왔다가 만약에 그런 봉쇄령이 떨어졌다고 하면 저는 어떻게 했을까? 저는 기도를 하고 그녀의 옆에서 손만 붙들고 보름을 지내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정말로 합니다. 아, 뻥치지 말라고요? 어, 뻥 아닌데요. 어, 잠깐 카메라 좀 바꿀게요. 뻥을 치지 않습니다. 정말로. <laughs> 원치 않는 관계라면 보호를 해드려야 되겠죠. 지금 그래도 라오스가 확진자가 굉장히 적게 나오고요. 그 군인들 동원해서 통제하고 봉쇄하기 때문에 라오스 국민들이 말을 잘 들어요. 굉장히 잘 들어요. 그래서 칠월 일일부터 이제 푸켓이 제한적이긴 하지만 여행객들이 자유스러운 일정은 아니고 정해진 스케줄에 따라서 오게 되면 라오스도 요즘 그 백신 접종이 굉장히 활발하거든요. 화이자 맞고 있습니다, 요즘. 그래서 곧, 아, 정말 제발 구월달, 저 구월달에 만약에 코로나가 풀렸다, 시월달에 풀리면요, 저 날개 달거든요. 일하면서 다시 수익 창출하죠. 또 일하다 보면 제가 라오스 전국 팔도를, 팔도가 아니라 정말 십칠 개 주를 다니기 때문에 영상의 소재가 자동으로 다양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을 무한정 찍어놨다가 그때그때 시간 날 때마다 편집해서 올리면 아마 인기 있는 유튜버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려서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좌절하고 어려운 방향으로 비관적으로 생각하면 일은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극한 상황에 있어도 선한 생각하고 정의로운 생각하고 하루하루 충실하고 내가 저녁 때 그날 거울 보고 오늘 이희성 부끄러움은 없었는가 라고 물어보고 부끄러움이 없었다 하고 잠자리에 들 수 있다면 뜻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감사의 조건이 되고 저의 그 자존심도 세울 수 있고 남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자존감도 세워주니 저는 앞으로 어, 코로나가 끝나서 바빠지더라도 이 유튜버의 영상을 찍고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밝은 면을 향해서 가고 정확한 진실된 정보를 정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앞으로도 지원 좀 많이 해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아, 참 어떤 고마운 분이 제 영상을 어떤 사이트에 이렇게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조회수나 구독자가 좀 늘어나는 걸 느끼고, 그분이 누군지 모르지만 정말 그것도 고맙고 제게 하늘에서 도와주는 기회를 제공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캠콩 찍어온 영상이 아직 남아있어요. 그것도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고 활기차고 보람 느끼는 하루가 다 되시옵소서.